삼성그룹 경영권 승계 지원 검토라는 제목의 자필 메모를 포함해서 이른바 청와대 캐비닛 문건이 발견됐다는 사실 지난주 금요일에 전해드린 바가 있죠. 자, 근데 오늘 오후에 또 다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민정수석실 말고 정무수석실에서도 1,000건이 넘는 문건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 국정농단 수사와 재판이 또 다른 돌발 변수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진단이 많이 있는데요. 또 이런 진단에 덧붙여서 요건의 문제가 있다라는 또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법률 이야기 같이 진행해 주셨던 분이죠. 이정렬 전 부장판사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더운데.
네, 네, 건강하십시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이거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이거 증거 능력이 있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현재로서는 증거 능력이 있다, 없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는 상태고요.
예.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제, 그러니까 형사소송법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업무상 작성되는 문서는 무조건 증거 능력이 있는 걸로 돼 있는데, 이런 문건이 도대체 통상적으로 작성되는 문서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럼 통상적으로라는 뜻이 어떤 뜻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장부라든가, 뭐 회계 장부라든가, 뭐 이런 것처럼, 예, 법률상 이제 당연히 작성하게 돼 있는 문서 이런 것들 뭐 이제 뭐 아니면은 뭐 이제 헌법에 의하면은 그 대통령의 국법상의 행위는 이제 문서에 의하도록 돼 있거든요.
아, 예.
그런 문서, 뭐 임명장이라든가 뭐 이제 발령 문서 뭐 이런 것들은 통상 업무상 작성되는 문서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증거 능력이 있는데, 이런 류의 문건은 이게 너무 워낙 이 전 정권 자체, 전 정권에서 좀 특이한 문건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증거 능력이 있다고 단정하기는 아직 좀 섣부른 상태고요.
네. 네. 예. 그러면 통상 업무와 관련된 문건으로 그러면 한정을 한다면 문건 중에 상당수가 대통령 비서실장의 업무 지시사항을 받아 적은 것 이런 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예, 네네, 네네,
그러면 그건 통상적인 업무에서 생성된 문건으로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시사항을 받아 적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무조건 법적으로 이렇게 의무가 돼 있는 건 아니니까요.
네. 아, 또 그렇게 됩니까?
그러니까 뭐 지시사항, 예, 그렇죠.
예.
한두 개 정도면 뭐 그냥 뭐 받아 적지 않고 그 들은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저 업무를 지시사항을 수행할 수 있는 거니까 꼭 이게 업무상 작성된 통상 문서라고 이렇게 통상 문서라는 게 좀 방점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문제가 예 있기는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건 좀 재판부의 판단에 따라야 되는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면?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형사소송법 원칙으로 돌아가야 되는데요.
예.
그러니까 원칙에 의하면 이제 첫째는 증거 능력이 부여되려면 이제 그 당해 증거가 유죄의 증거로 검찰에서 제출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러면은 이제 그 반대 당사자인 피고인이나 변호인 측에서 아, 그거 증거로 사용하는데 동의하겠다.
네.
이러면 이제 증거 능력이 부여가 되는 거고요.
동의 안 하면은요?
그 다음에 예, 동의 안 하면 이제 다시 또 한 단계 들어가서 그 문건의 작성자가 법정에 나와서 선서하고 이 문건을 내가 작성한 것이 맞다라고 이제 예, 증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 측에서 반대 신문을 하고요.
네. 아하. 예.
예, 그래야 이제 증거 능력이 부여가 되는데 좀 하나 특이한 예,
예. 그래. 지금 그거는 작성 주체와 작성 경위가 소송에 밝혀져야 채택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작성자가 예, 자기가 작성한 게 맞다는 거를 증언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 문건의 작성자가 누구인지를 먼저 밝혀야 된다는 이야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죠.
예, 근데 하나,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만일에 이제 뭐 통상 업무 문서도 아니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증거로 사용하는데 동의도 하지 않으면 결국은 작성자가 법정에 나와야 되니까 작성자를 밝혀내야죠.
네. 네. 근데 이게 다른 데도 청와대 민정수석실 아니었습니까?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뭐 다른 데 뭐 다른 정부 부처나 다른 민간의 문건이 흘러 들어갈 이유는 전혀 없는 거고 그냥 포괄적으로 민정수석실이 작성 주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까?
예. 일단은 여러 가지 이제 법률적으로는 재판 과정에서 가능성을 합리적 의심이 배제될 정도로 이제 해야 되니까 지금 방금 말씀 주신 대로 다른 문건이 흘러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건 뭐 모르니까요.
네.
일단은 그래서 일단 강하게 추정되는 거는 청와대 경내에서 발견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청와대 비서실에서 작성하지 않았겠느냐라는 게 합리적이긴 한데 그래도 만일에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으니까 다 조사를 해보긴 해야죠.
그렇죠. 아, 그러면 한번 이렇게 가상을 해보죠. 지금 그 이 문건, 물론 그러니까 또 그 수기로 되어 있는 메모도 있고 하니까 뭐 지금 뭐 그 필적 감정 들어간다는 이야기도 있으니까 좀 결과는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만 재판이나 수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특정한 문건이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 문건의 작성자가 밝혀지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럼 예를 들어서 그것이 그러니까 결정적 증거로 그 삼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네. 네. 예, 그렇게 되면 증거 능력이 없는데요.
예.
그런데 일단은 이제 육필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손으로 쓴 경우에는 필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접근하기가 작성자를 발견하기가 쉬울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보니까 뭐 아침에 방송되는 김어준 뉴스공장의 그 더불어민주당 조응천 의원이 나오셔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 민정수석실에 근무하는 사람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뭐 인쇄물로 출력이 된 출력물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육필이 아니라서 발견하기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도 보통 보고서나 이런 글을 쓸 때 보면 어떤 사람이 특이한 이제 문체라든가 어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많이 쓰는 그런 걸 보면은 아, 이거 이 사람이 썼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압축해 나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조 의원님 얘기한 대로 일단 그 민정수석실 근무하는 사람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전수조사해서 하다 보면 분명히 작성자는 발견될 수 있을 거고요.
네네. 네.
근데 정말 만에 하나 이제 작성자가 발견이 안 된다면 그러면 뭐 원칙대로 하면은 이제 증거 능력이 없어지는 그런 있죠.
근데 지금 그 얘기는 자필로 그러니까 손으로 직접 쓴 메모에 한정되는 이야기이고 그다음에 워드나 이런 걸로 컴퓨터로 작성된 문건의 경우 저희가 지난주에 이제 박주민 의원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문건의 상당 부분이 이메일로 오간 문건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거기에 송신자와 수신자가 나오지 않느냐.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얼마든지 이건 밝혀질 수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네네.
이 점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게 원칙적이긴 한데 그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 대한 그 댓글 관여 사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서 대법원 판결이 이제 그게 나왔어요. 그 이메일에 첨부된 문서인데 이제 이메일에 첨부하기는 했으나 그 이메일의 송신자가 법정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 첨부를 한 건 맞는데 그 문건 자체는 내가 작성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게 좀 뭐 위증의 가능성은 차치하고 일단 그 진술을 가지고는 증거 능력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는 게 대법원 판단이었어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실제 좀 더 그래서 조사를 해보라는 게 이제 그때 당시 파기환송된 대법원 판결의 취지였고 해서 그냥 첨부돼 있다는 것만 갖고는 증거 능력이 당연히 부여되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다 조사를 해보긴 해봐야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문서가 이제 첨부 형태로 가는 게 없고 메일에 그냥 메시지로 만약에 한 건 그것도 얘기가 또 달라지는 거죠.
그거는 메시지 자체가 이제 하나의 증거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그 메시지를 발송한 사람이 나와서 그 이메일을 내가 보낸 것이 맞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되면 그 증거 능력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이게 전자적 문서의 경우에는 바로 과학적 증거 증명 방법에 의해서 증거 능력을 부여할 수 있다는 게 또 형사소송법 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메일을 그 자체로 증거 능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야당에서는 이게 지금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던데 이 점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을 어느 쪽 관점에서 바라보냐의 문제인데 일단 먼저 전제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지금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부분이 많이 문제가 안 돼서 판례가 축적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제 개인적인 견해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법률만 제가 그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법률의 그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제16조 1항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기록물은 공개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공개가 원칙입니다, 원래.
아.
예, 그런데 다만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에서 해당하는 그런 정보를 포함하고 있으면 공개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어떤 경우냐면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국가안전보장, 뭐 국방 통일 외교관계에 관한 사항, 뭐 사생활 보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경우, 뭐 이런 이제 좀 중대한 문제가 있는 그런 경우에는 공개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런 정보인지는 아닌 것 같은 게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보도된 내용을 보면 그렇고요.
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요. 그 방금 말씀드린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제16조 2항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기록물을 생산하는 기관의 장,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대통령 비서실장이 되겠죠.
그렇죠.
경우에는 이때 대통령 기록물을 이관할 때는 이 공개 여부를 분류해서 이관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걸 공개할 거냐 말 거냐라는 거를 분류해서 목록을 작성하면서 거기를 표시를 해가지고 이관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 전 정부에서 이 목록 자체를 비공개로 해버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공개 대상 문서인지 비공개 대상 문서인지조차 지금 현 정부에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런 경우에는 뭐 비공개 대상 문서임을 알면서도 공개를 해버렸다라고 하는 고위범의 일반 원칙하고 완전히 벗어나는 거죠. 비공개인지 여부를 모르니까.
음.
그러니까 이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의 문제는 안 생기지 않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그러니까요.
법률 해석.
지난주에 그 연기는 박주민 의원 같은 경우 만약에 지정기록물, 대통령 지정기록물이라면 도장 꽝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게 없으면 그건 지정기록물을 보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 아니냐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한 바가 있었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예. 그것과 유사한, 그러니까 비밀로 분류돼 있는 그런 그 뭐 이제 몇급 비밀, 뭐 대외비 이런 식으로 도장이 찍힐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이 없다는 얘기고요.
네. 음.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에 보면 이관을 했는데 이관이 안 된다.
그러니까요.
저쪽에서 뭐 굳이 뭐 이런 거를 이제 보호할 가치 있는 기록물이냐 해서 의문을 표시하고 이관을 안 받겠다라고 하면 전량 폐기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문제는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거는 현 정부 청와대가 아니고요. 전 정부 청와대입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이관이 안 되면 폐기를 해야 되거든요.
왜 폐기를 안 했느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박주민 의원 같은 경우는 이 문건 내용을 찬찬히 살펴서 추가 지정 기록물의 열람 가능성을 봐야 되고 그러면 관할 고등법원장입니까?
네. 네.
부장판사입니까? 이분이 열람을 그 허가할 수도 있는 이렇게까지 연결이 돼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그것도 이제 일단은 그야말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목록 자체를 비공개로 해버렸기 때문에 몰라서 그러는 건데, 자, 만에 하나 이게 진짜 비공개 기록물로 지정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은 목록 자체를 먼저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방금 말씀하신 그 관할 고등법원의 장이 허가를 해야 되니까 그 허가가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허가가 필요한 게 그렇게 해서 목록을 보니 비공개더라라고 하면 또 이제 그 공개를 위해서 허가를 또 받아야 되는 거죠.
예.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뭐 근데 오늘 또 정무수석실에서 1,000건이 넘는 문건이 나왔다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 어떤 내용이 기재됐는가 바로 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좀 찬찬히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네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정렬 전 부장판사였고요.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법률 이야기 같이 진행해 주셨던 분이죠. 이정렬 전 부장판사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더운데.
네.
네.
네, 건강하십시오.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이거 증거 능력이 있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현재로서는 증거 능력이 있다 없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는 상태고요.
예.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제, 그러니까 형사소송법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업무상 작성되는 문서는 무조건 증거 능력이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런 문건이 도대체 통상적으로 작성되는 문서고 이게 업무상 작성된 통상 문서라고, 이렇게 통상 문서라는 게 좀 방점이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문제가 예 있기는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건 좀 재판부의 판단에 따라야 되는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면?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형사소송법 원칙으로 돌아가야 되는데요.
예.
그러니까 원칙에 의하면 이제 첫째는 증거 능력이 부여되려면 이제 그 당해 증거가 유죄 증거로 검찰에서 제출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러면은 이제 그 반대 당사자인 피고인이나 변호인 측에서 그거 증거로 사용하는데 동의하겠다.
네.
이러면 이제 증거 능력이 부여가 되는 거고요.
동의 안 하면은요.
그 다음에 예, 동의
삼성그룹 경영권 승계 지원 검토라는 제목의 자필 메모를 포함해서 이른바 청와대 캐비닛 문건이 발견됐다는 사실 지난주 금요일에 전해드린 바가 있죠. 자, 근데 오늘 오후에 또 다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민정수석실 말고 정무수석실에서도 1,000건이 넘는 문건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 국정농단 수사와 재판이 또 다른 돌발 변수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진단이 많이 있는데요. 또 이런 진단에 덧붙여서 요건의 문제가 있다라는 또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 한번.
안 잘 모르겠어요.
그럼 통상적으로라는 뜻이 어떤 뜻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장부라든가 뭐 회계 장부라든가 뭐 이런 것처럼 예, 법률상 이제 당연히 작성하게 돼 있는 문서 이런 것들 뭐 이제 뭐 아니면은 뭐 이제 헌법에 의하면은 그 대통령의 국법상의 행위는 이제 문서에 의하도록 돼 있거든요.
아, 예.
그런 문서 뭐 임명장이라든가 뭐 이제 발령 문서 뭐 이런 것들은 통상 업무상 작성되는 문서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증거 능력이 있는데 이런 류의 문건은 이게 너무 워낙 이 전 정권 자체, 전 정권에서 좀 특이한 문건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증거 능력이 있다고 인정하기는 단정하기는 아직 좀 섣부른 상태고요.
네. 네. 예. 그러면 통상 업무와 관련된 문건으로 그러면 한정을 한다면 문건 중에 상당수가 대통령 비서실장의 업무 지시사항을 받아 적은 것 이런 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예, 네네, 네네,
그러면 그건 통상적인 업무에서 생성된 문건으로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시사항을 받아 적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무조건 법적으로 이렇게 의무가 돼 있는 건 아니니까요.
네. 아, 또 그렇게 됩니까?
그러니까 뭐 지시사항, 예, 그렇죠.
예.
한두 개 정도면 뭐 그냥 뭐 받아 적지 않고 그 들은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저 업무를 지시사항을 수행할 수 있는 거니까.